참.
김현수 씨.
칠십오 점.
좌절인가요?
이건 아니 이만 팔십오.
일 번.
저 팔십오 점.
영과 일을 나타내는 두 점 사이를 이십팔 등분했대요.
네.
수직선 그려봐야 될 거 아니야.
네.
여기를 스물여덟 칸으로 나눠놨대.
네.
한 칸이 몇이야? 한 칸이 몇이야?
이십팔 분의 일?
이십팔 분의 일이지, 한 칸이.
이십팔 분의
네.
여기에 있는 좌표가 뭐야? 여기가 뭐야?
이십칠.
이십팔 분의 일. 두 칸 가면 뭐야?
이십팔 분의 이.
이십팔 분의 그 다음은 뭐 어디까지 해야 돼?
이십팔 분의 삼. 이십팔 분의 이십팔.
이십팔 분의 이십팔은 일이잖아.
아, 그래요? 아, 이십팔 분의 이십칠까지.
이십칠이죠.
아.
그 다음 두 번째 줄에 뭐라고 돼 있어? 두 번째 줄에 뭐라고 돼 있어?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, 에이 이십칠이라고 돼 있지.
네.
이게 뭐야? 에이 원, 박창현, 에이 투.
예.
여기도 지금 힌트가 있는 거야.
아.
이게 에이 이십칠이라고. 이 중에 유한소수가 몇 개냐고요?
아. 세 개.
분자가 칠의 배수가 돼야 되지.
네.
칠. 또
이십사, 이십일.
이렇게 세 개예요.
네.
이거 하면 안 돼.
네.
이거 아니야. 애초에 얘는 상관하는 애, 애초에 없는 애야 얘는.
네.
또! 또 오 번까지 질문.
사 번이요.
사 번이요.
선생님, 저 지금 반투석도 못했어요.
맞아. 아, 난 했.
창피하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말고요. 야, 이 번은 다 맞췄어?
아니요.
네.
이 번 맞췄어?
네.
아니요.
이 번 맞은 게 뭐야?
이십, 이거 뭐지?
몰라요.
모든 순환소수. 두 번째하고 네 번째.
이거 모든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 하고
그거랑
두
그래서 네 번,
이의
번째 거랑
네 번째 거.
네 번째
네 번째 거. 나머지는 다 틀렸죠?
예?
첫 번째 건 왜 틀렸어? 정재현, 이거 안 봐! 딴 데 피고 있어 왜? 첫 번째 거 영은 유리수야 아니야?
유리수 맞아요.
영은 유리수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.
유리수요.
네.
네.
세 번째 거 왜 틀렸어?
뭐,
약분할 수 있어요.
약분이 될 수가 있지.
그 기약분수.
삼이 있다고 해도 약분이 될 수가 있지. 그러니까 기약분수란 얘기가 없지. 기약이란 말이 없어서 틀린 거야.
네.
어, 다섯 번째는 왜 틀렸어요? 이게 지금 A분의 B.
네.
A는 영이 아닌 자연수, B는 정수. 이게 무슨 얘기야?
이 뭐야? 이게 분수꼴로 나타낸 게 뭐야, 얘들아?
기, 유한수.
유리수.
아, 유.
이게 뭐야? 이게 유리수를 이렇게 나타내잖아요.
네.
모든 수는 다 유리수예요?
아니.
다른 건 없어요?
아니.
무리, 딴 거 있어요. 그래서 틀린 거야.
네.
유리수가 이런 거야.
예.
이거 몰라?
알아요.
나한테 이 학년 일 학기 거 들은 사람은 알지? 원래 얘 이름이 유리수가 아니라 원래 뭐라 그랬어? 내가 역사 얘기해줬잖아.
유비수.
그렇지? 원래 이름이 이거고, 근데 왜 번역을 잘못했다 그랬어? 원래 뜻은 이거고, 이게 뭐야? 한문으로 뭐야? 있을 유, 비. 비가 있다는 얘기야. 이게 비잖아. 야, 사 대 오를 분수로 어떻게 나타내요?
오 분.
오분의 사잖아. 이거 이렇게 나타내잖아. 이거 비야. 이거 비가 있는 수야. 이게 유리수야. 원래 이게. 이걸로 못 나타내는 게 무리수야. 알겠어? 최예린 왜, 아, 최예린이 아니라 김예린은 왜 처음 보는 것처럼 표정을 짓죠?
아니, 아니요.
넌 나한테 들었잖아요, 이거.
예.
역시 미친 기억력.
선수를 뺏겼어요, 저한테.
<laughs> 미친 기억력.
알고 있었죠.
선생님 수업을 아주 감명 깊게 들어가지고.
마지막 순환소수 중에는, 야, 분모 분자가 정수인 분수, 이거 유리수예요.
네.
순환소수는 유리수로 못 나타내는 것도 있어? 유리수가 뭐지? 비가 있는 거.
없어요. 없.
분수로 못 나타내는 거 있어요? 순환소수 중에? 이 그 얘기야.
없어요.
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거 배웠잖아.
네.
구 몇 개, 영 몇 개, 분자 뭐 빼기 뭐 했잖아.
네. 네.
그래 틀린 거야.
네.
그 다음에 사 번? 틀릴 테니까 잘 적어요. 좋아요.
네.
괄호 안에 있는 거 계산하면 뭐야?
아니,
그냥 묻는 거나 해요. 내가 물어보는 거에 대한 대답이나 해요. 괄호 안에 있는 계산하면 뭐야?
이 점 영사 땡
그치? 이거 분수로 고치면 뭐예요?
구십분의 이백이.
이백사 빼기 이십이죠.
아씨. 아.
반타작은 넘었다.
이만큼을 빼야죠. 이만큼.
자괴감.
그 니네 학교 선생님 이름 뭐라고?
허난지.
허난주.
난지요.
난지쌤.
난지쌤.
아, 난지.
난지?
네.
아, 난지.
이름 되게 특이하세요. 말하지 마, 임마. 할머니셔.
야, 아이 컨택 한 번만 해봐.
어? 내가 알던 아이 컨택?
김예린. 김예린.
어떻게 알아?
육십 점 넘었어.
아, 너무 싫어.
미쳤는데? 왜 이렇게 잘하냐?
육십 점이 안 넘어?
어,
정말 싫은가 보네요.
나, 야, 나, 내가 칠십오 점인데? 나 망했어. 아, 칠십오 점 나 죽.
자, 계산하시면 되고, 그 다음 질문 있어 없어?
아, 나 칠십오 점.
넘어가겠습니다. 더 질문 없죠?
소리에서 오래 걸려가지고. 네.
이 페이지 질문.
이 페이지 뭐 시끄러.
육 번, 구 번.
십일 번.
육 번, 구 번, 십일 번? 육 번은 왜 틀리는 거야?
아, 육 번 왜 틀린 거야?
응? 육 번 이주아만 질문입니까?
아니요, 저도요.
왜 틀린 거야?
모르겠습니다.
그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.
자, 육 번 봐봐요.
아, 난지쌤이 못 가르쳐서 그래.
아이, 시끄러!
아, 그놈의 난지쌤.
시끄러!
아이, 그놈의 난지쌤 아니야.
물하고. 야, 구의 부피 뭐야?
사분의, 아니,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.
아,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.
음, 그건 기억하는구만.
아, 아, 그렇게 구하는 거였구나.
네?
아.
문창현 썰어버립니다. 썰어버릴 거야 너. 겉넓이는 뭐냐?
오.
구의 겉넓이는 뭐야?
사 파이 알 제곱.
사파이 알 제곱.
음,
사분의 삼 파이 알 적어주세요.
넌, 넌 진짜 썰러요. 이게 재밌나.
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그냥 웃지 말라 그랬죠. 불쾌합니다.
근데 근데 문찬영이 우리 중에 시험 제일 잘 봤을 걸.
못 봤어.
그거랑 상관없어. 내가 불쾌한 거는.
<laughs>
야, 봐봐. 물 얼마나 들어있어요? 야, 물 얼마나 들어있니?
육 에이.
그거
몰라요.
물이 들어있는 걸 계산하면은 물의 부피는 얼마, 얼마나 있니?
아, 부피.
백십육 에이 세제곱.
백십육?
반지름.
백십육?
이백십육. 아, 이백십육.
반지름 여기 육 에이, 높이 A, 육 에이죠? 뭐야 그러면 파이, 파이
나 어떻게 하는 거야? 네.
R 제곱에다가 육 에이를 또 곱해야 되지?
네.
몇이야? 계산하면. 아니 아니 계산하지 마. 일단 약분하자. 여기에 구가 추가가 되는 거지. 구.
네.
그죠? 얘가 이 들어갈 거지? 구의 반지름이 삼 에이죠?
네.
자, 삼분의 사 파이 반지름 세제곱. 반지름은 삼 에이죠. 이거 이게 두 개 합친 게 합쳐서 물이 좀 올라왔겠지? 그죠?
하고 이제 이 안에 구도 지금 여기 공도 여기 들어있는 거지, 그지?
네.
그지? 얘는 여기 육 에이죠? 높이 몇이야? 이거 찾아야 되는 거지.
네.
이 물의 부피 몇이야? 지금 공까지 들어간 거 파이 반지름 제곱 하고 A. 이게 여기 두 개 합쳐진 거잖아, 이미 이거잖아. 얘랑 이거 두 개 합친 거랑 얘랑 같아야 되지.
네.
맞아?
네.
이해되냐? 자, 저거는 이제 자, 파란 색깔 여기 파이 육 에이의 제곱 육 에이 더하기 구 삼분의 사 파이 삼 에이의 세제곱 이거랑 이거 파이. 자, 육 에이의 제곱에 A. 자, 약분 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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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. 그 다음
육 에이 제곱.
이거는 육의 제곱이고 또 육 곱하면 몇이야? 이거 육의 세제곱인가요? 그리고 A는요? 제곱에다가 세제곱이죠. 맞냐? 여기는 삼분의 사랑 삼을 세 번 곱하면 한 번 약분되지? 그럼 뭐야?
백사십사?
이거죠?
네.
그 다음 A 세제곱이죠? 여기는 삼십육 에이 제곱 A 이거지, 그지?
네.
자, A 제곱만 약분할게. A 제곱. A 하나가 남고 A 하나가 남죠. A 제곱으로 약분했어요. 그 다음에 삼십육으로 나눠볼까? 육육에 삼십육, 육육에 삼십육. 여기는 육이 세 번 곱해져 있는데 육육에 삼십육만 약분하고 육이 남은 거야. 이렇게 약분했다.
에.
다 계산 안 해서 선생님 지금 보면은
에.
이거죠. A는 몇이야?
아,
칠 에이.
칠 에이. 높이는 칠 에이입니다.
쌤 살짝 비켜줄 수 있어요?
야, 나 아까 칠이라 찍었는데 바꿨어.
아, 쌤 진짜로. 저 진짜. 아, 난지쌤?
아,
난지쌤. 아, 난.
하지마!
쌤, 저 찍,
하지마! 그거!
그의 이름은
네,
아, 그거, 아, 그분 하지마! 아, 그거라고 하는 건 좀 실례죠.
쌤.
당신의 이름은 난지.
<laughs>
<laughs>
무슨 방식.
너의 이름은 난지.
이해되냐?
아, 바꿔서 틀렸어.
쌤.
아,
야, 그리고 선생님 이거 다 육의 세제곱 계산 안 하지?
아니, 쌤.
다 약분하지, 그지? 그지? 이게 더 빨리 푸는 거야, 실수도 적게 하고.
아,
다 약분하고 더 이상 약분 안 될 때 계산하는 거야. 구 번.
오케이.
연속하는 세 짝수 X, Y, Z.
내가 확실히 잘못 채점한 게 맞았어요.
그리고 맨 뒤에 보면 X가 제일 작고 Y가 중간이고 Z가 제일 크고 연속하는 세 짝수야.
어머.
연속하는 짝수야. 예를 들어봅시다. 예를 들어보자. 예. 연속하!
아, 새 짝수야? 아, 진짜.
어, 방금
His name.
내가 뭘 들은?
성은 모, 이름은 아이로다.
졸려.
네?
아, 뭐야, 이거 틀렸네 이거.
방금 어그로가 쩔었어요.
아, 이게 진짜.
연속하는 세 짝수 아무거나 세 개 불러보세요.
칠십일 점이다.
일삼오.
이사육.
얘는 소수 짝수가 뭔지도 모르나 봐.
십, 십, 십이, 십사.
아, 인사.
오, 얘 맞다.
예를 들어서 이게 연속하는 거 맞죠?
네.
이씩 커져야 되죠, 연속하는 거.
에.
그 다음에 얘는요.
아,
짝수라는 거는 다 이로 나눠지는 거지.
네.
그치? 이거 이 곱하기 몇이야?
오.
이건 이 곱하기 몇이야?
육.
여기는 이 곱하기 몇이에요?
칠.
이런 형태가 있지, 그치? 지금 다 이로 분리하니까 여기가 오, 육, 칠이 돼버렸지, 이런 식으로.
네.
하나씩 커지지?
네.
자, 요거를 힌트로 해서, 요걸 힌트로 해서, 자, 이제 문제 풉니다. X 곱하기 Y 곱하기 Z를 했더니 뭐래요? 이가 몇 개 있대요?
여섯 개요.
여섯 개. 삼은 두 개, 칠이 하나 있다고 돼 있지.
네.
그죠? X, Y, Z 다 짝수야. 이를 하나씩 줄게요. 어, 소란스러워. 자, 지금 이가 몇 개 남았어, 이제? 여섯 개 중에 세 개 썼지? 몇 개 남았어, 이제? 세 개 남았고, 삼이 이제 또 두 개 남았지?
네. 네.
그 다음에 칠이 하나 남았지? 나머지 빈칸에다가 뭐 채워야 돼요? 나머지 빈칸에다 뭐 채워야 되냐?
삼하고 칠.
뭐 채워야 되냐?
아.
삼하고 칠.
일씩 커지게, 일씩 커지게 얘네들을 여기다가 세 칸에다가 잘 다시 넣으면 어떻게 돼요?
어, 잠시만요.
대박.
칠, 팔, 구.
오.
오, 천재.
칠, 팔, 구.
오. 와, 미쳤다.
그럼 X는 뭐예요? 십사였단 얘기예요. X는 십사였단 얘기야.
아.
Y는 십육이었단 얘기예요. 그 다음은 십팔이었단 얘기야.
아.
내가 뭐 대단한 걸로 푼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아무거나 이걸 해본 거야.
와.
이걸로 발견한 거야.
와.
니네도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요. 쉬운 걸로 해보세요.
와.
우와.
자, 이제 X, Y, Z 나왔으니까.
아, 진짜.
몇 점이야?
어? 쉬는 시간이니?
어머.
아니, 선생님 포함해서.
어머, 어머.
어?
서술형 포함.
야, 그 다음 뭐야, 이제? X 세제곱, Y 제곱, Z 제곱을 계산하면 되지. 이게 이의 몇, A, 삼의 몇, 칠의 몇, 이거지.
아, Z 제곱.
네. 네.
C, 요거 차례대로 찾으면 뭐야, 이제? 찾으면 뭐야? 그럼 답 나옵니다. 쉬었다 할게요.
네.
저건 그 다음 할 수 있지.
아, 이거 몇
어, 글씨가 나랑 글씨만 잘 썼으면 이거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.
야, 너 몇 점이냐?